물론 자, 지수함수. 자, 이제 부등식 남았죠. 삼십육 페이지. 자, 지수부등식. 지현아, 쉬는 시간에 좀 지워놓지. 지현아, 좀 적극적으로 좀 도와줘.
힘들었어.
자, 함수, 방정식, 부등식, 최대최소 통틀어서 최종 보스가 부등식이죠. 가장 꼼꼼해야 되고 가장 디테일해야 되고, 그렇죠? 그래프 이론과 방정식과 함수 이론까지 다 합쳐야지 완벽하게 풀리는 게 부등식이죠. 게다가 계산까지 완벽히 해야 되고 등호가 붙는지 안 붙는지, 붙는지까지 다 따져야 되고. 그래서 원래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 부등식을 잘하는 사람이 원래 수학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에요. 함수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부등식을 잘하는 사람이 방정식도 잘하고 함수도 잘하고 다 잘해요. 그래서 부등식을 정말 꼼꼼히 디테일하는 게 쉽지 않아요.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역시 읽어봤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 자, 칠판을 보고 여러분도 간단히 필기합니다. 개념 설명 필기를 샅샅이 하는 거야. 자, 아까처럼 한번 해봅시다. 방정식은 A의 에프엑스와 자, A의 지엑스가 같다 이렇게 풀었잖아요. 자, 이제는 부등식이니까 A의 에프엑스가 G의, A의 지엑스보다 크다. 제곱보다 크다. 다음 부등식 푸시오. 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그런데 얘는 A가 일보다 클 때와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로 나뉘겠죠. 왜? 증가함수이면, 그래프가 증가함수이면 당연히 자, 얘가 더 크다겠으니까 얘가 에프엑스, 얘가 지엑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자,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커요 라고 문제 풀 거고, 반대로 감소함수일 때는 반대가 되겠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아요 이렇게 풀겠죠. 당연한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부등식은 밑을 구분해서 푼다. 밑이 명확하게 나와 있으면 그냥 풀면 되고, 밑이 안 나와 있으면 일보다 클 때, 영과 일 사이일 때 두 개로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다음. 자, 또 만약에 자, A의 에프엑스 B의 gx. 자, 밑도 다르고 지수도 달라.
로그.
그치. 역시 한 개 가르쳐주면 두 개는 알죠. 양변에 로그를 붙인다. 말고는 없습니다. 맞죠? 그 외에 상식적인 거니까 그냥 풀면 되고, 또 문제 보면 에이엑스제곱, 에이의 이엑스제곱 같은 게 반복되면 에이엑스제곱을 t로 치환해서 푼다. 당연한 거죠. 치환하는 순간 범위가 생긴다만 주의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똑같아요. 자, 부등식은 주의할 거 딱 하나야. 밑이 일보다 크냐 일보다 작냐, 그거만 주의하면 실수 안 합니다. 자, 문제 풀어볼까요? 자, 구십이, 구십삼 번 역시 선생님이 풀 테니까 여러분 집중해서 대답하고 그리고 여러분 풀어보면 된다. 자, 얘 일단 밑이 달라요. 지수도 달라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밑을 똑같이 만듭니다. 자, 삼의 이엑스제곱 이하 삼의 x 플러스 사제곱 밑이 일보다 크죠? 맞아?
네.
증가함수죠?
네.
지수도 큰 게 크다. 이엑스가 x 플러스 사 이하 끝. x는 사 이하. 모든 자연수 x의 합을 구해라. 일, 이, 삼, 사 더하면 십.
십.
다음. 자, 다음 부등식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합을 구해, 구하시오. 밑이 다르다. 통일한다. 삼의 x제곱 플러스 일제곱 삼의 세제곱 x제곱 플러스 일이 삼 이하. 맞죠? 맞냐?
네.
자, 이항하니까 x제곱 몇이야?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이가 영이야. 이렇게 되겠죠.
네.
부등식이지?
네.
인수분해 해야죠. 자, 얘 인수분해하면 경.
X 플러스 루트 이, X 마이너스 루트 이,
그치? 그치. x 플러스 루트 이, x 마이너스 루트 이, 영 이하. 자, 이 기호의 뜻은 큰 거 작은 거 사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이상 플러스 루트 이 이하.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이상, 루트 이하,
일 점 몇이야? 일 점 사일사. 일 점 사일사. 그럼 x에 해당되는 정수는 마이너스 일, 영, 일이겠죠.
마이너스 영, 일,
모든 정수의 합은 영이겠죠.
영, 영.
끝. 별거 없네요. 후딱 푸세요.
야, 니네 특강 말고 또 수업 있나요? 지연아, 또 있어? 오늘 학원에서 하는 거?
영어요.
영어 있어요? 금요일 몇 시?
여덟 시 반.
여덟 시 삼십 분? 내일도 수업 있니 혹시?
내일은 수학 어,
수학만 있어요? 원래 영어도 있지 않았어요? 없나?
에스에스반은 있어.
에스에스반도 있고 S반도 있고 A반도 있고 그렇게 있어? 헐, 물어봅시다. 지안아, 너도 영어 듣지?
네.
너는 내가 맞춰볼게. 넌 S반이야?
네.
그럼 야, 여기 에스에스반은 누구야?
아니, 없지.
수연이?
얘 안 해요.
대박. 뭐야?
우정이.
우정이? 원래 수연이도 에스에스반이었어?
아니, S반.
네.
S반? 에스에스반은 우정이밖에 없어? 성민이는?
미니.
아, 미니.
미니도 에스에스.
오, 영어 단어는 집중적으로 물어봐야 되겠네요. 자, 현재는 네가 영어 제일 잘하죠. 자, 경원아, 너는?
저요?
음.
A반이요.
너는?
네?
너는?
저 S반이요.
넌 S반이야? 너만 A반이야 또?
네.
너만 제일 떨어져?
네.
야, 괜찮아요? 아, 괜찮아. 야, 모든 사람이 어떻게 모든 과목을 다 잘합니까?
그치. 떨어질 수도 있지.
아니에요. 경환이는 영어 떨어질 수 있지만 수학을 잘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나도 그랬어요. 나도 영어로 치면은 수학은 최상위 반이었겠지만 영어는 최하위 반이었을 겁니다. 난 실제 창피한 일이지만 수능 볼 때 내가 케이디를, 케이디를 나왔어요. 알죠?
고려대요?
음, 케이디를 이제 갔어요.
오.
그래서 수학은 거의 수능 만점 맞거나 어쨌든 과학도 잘했고 거의 다 잘했어. 그리고 국어는 딱히 잘한 건 아니고 그냥 상식적으로 풀었고. 근데 영어를 아예 나는 포기했었어요. 아예 안 했어요. 영어랑 나랑 체질이 너무 안 맞아. 그래서 아예 포기했고. 그래서 수능을 봤는데 영어를 반타작했어요. 그래서 나랑 같은 수준의, 그렇죠. 못한 애 말고 나랑 비슷한 수준의 비슷한 대학을 간 친구들이랑 비교했을 때 내가 영어를 제일 못했어요. 그러니까 나랑 같은 대학교 갔을 때 대학교 동기들 중에 아무래도 좀 스카이다 보니까 외고 애들이나 이제 기타 이제 그 좀 성적이 좋은 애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내 친구들 중에. 자, 그런데 걔네들 중에 나만큼 영어 반타작하고 그 학교에 간 애가 없었어. 애들도 그래. 야, 그건 말이 안 돼. 막 그래서 애들이 거짓말이죠. 야, 듣기 평가만 잘 찍어도 오십 점 넘어. 근데 어떻게 오십 점이 나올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듣기 평가만 대충 찍고 나머지 독해 막 별 그냥 별 한두 개만 풀고 대충 찍어도 한 육, 한 칠, 팔십은 나오지 어떻게 오십 점이 나올 수가 있냐. 근데 진짜 오십 몇 점이 나왔어요. 듣기 평가도 거의 반타작했던 거야. 독해도 그냥 하는 척하다 찍고 찍고 찍고. 그래서 그때부터 나의 이제 고생이 시작됐죠.
그래서 나는 대학교 때, 대학교 사 년 내내 죽어라고 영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내 인생을 통틀어서 가장 많이 공부한 게 영어예요. 중고등학교 때 하나도 안 하던 걸 대학교 때 다 몰아서 했어요. 그때 나의 영어에 대한 열정은 끝도 없었어요. 누가 영어에 대한 자신이 없으니까, 여러분도 똑같아요. 수학에 자신이 없는 사람은 누가 무슨 얘기하면 혹하거든. 나도 그래. 나도 영어에 자신이 없는데 어? 처음에 그랬어. 어, 난 단어가 약해. 야, 너 영어 잘 못하지? 어, 그러면 우선순위 영단어를 해. 우선순위 영단어를 해. 또, 또 어떤 선배가 그래. 또, 나 또 이쁜 선배가 있었는데, 이쁜 선배가 그, 그 선배가 영어를 유난히 잘했어. 야, 우선순위는 그거는 수능도, 수능에도 안 되는 거야. 너무, 너무 쉬운 거야. 그러니까 최소 뭐 걸어 vocabulary 이만 이천 정도는 해야 돼. 대학생은 토익도 풀어야 되니까. 그래서 또 샀어. 걸어 vocabulary 이만 이천. 그리고 그보다 더 좋은 책이 있어. 삼만 삼천 있어. 기왕에, 야, 기왕에 이만 이천 할 거면 이만 이천은 어차피 어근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만 이천이나 삼만 삼천이나 비슷해. 그러면 어차피 할 거면 삼만 삼천이면 모든 시험 다 통과할 수 있어. 그런 거야. 또 삼만 삼천에 샀어. 그거 공부하려는데 너무 힘들어. 야, 혼자 공부하니까 힘들지. 그거 학원 가서 단어도 수업이 있대. 아, 단어 수업을 들으래. 그게 어디에 있어? 그랬더니 강남에 있대. 그래서 강남까지 통학하면서 거기에 가갖고 강남에서 걸어 vocabulary 삼만 삼천 강수정한테 이비에스 직강하는 그 강사가 있어요. 이비에스에도 이렇게 나오고 하는 그 사람한테 직접 강의를 듣기 위해서 그때는 인강도 안 했어. 그래갖고 나 때는 인강이 없었어. 나 대학교 때는. 가서 듣고 또 문법은 또 누가 문법은 어쩌고 저쩌고 한도 끝도 없어요. 그래서 진짜 수학책은 정석 몇 권 뭐 이렇게 몇 권 안 된다고 하지만 영어는 이만큼이었어요. 진짜 바닥부터 이만큼이었어. 이만큼. 그 중에 단어만 뭐 열 권, 무슨 문법 열 권, 독해, 구문 독해, 무슨 그러다가 뭐 토익이니까 야, 토익은 토익 책도 해야 돼. 그럼 토익 책. 야, 영어는 dictation 하는 게 되게 효과가 좋아. 그럼 dictation 책, 뭐 테이프. 한도 끝도 없어요. 근데 결론은 다 소용없었다. 결국엔 뭐가 됐든 꾸준히 하면 느는 거더라. 영어는. 어, 꾸준히 하면 느는 거지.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서 막 집중한다고 느는 게 아니더라. 수학과 정반대였어요. 수학은 꾸준히만 한다고 느는 게 아니고 최대한 피곤하게 머리 써야지 늡니다. 조금씩 하더라도. 그런데 영어는 그렇게 머리 많이 안 쓰고 꾸준히만 해도 늘긴 늘어요. 기간의 차이가 있지만. 자, 다음. 예. 자, 얘 봅시다. 야, 얘 풀어야 되는데 밑에도 x가 있고 지수에도 x가 있어요. 근데 x는 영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고 어떻게 풀지 모르겠어요. 자, 그냥 얘가 얘보다 크다. 어, 그럴 수는 없고. 밑이 일이면 안 되겠죠. 일이면 양쪽이 그냥 같은 게 돼버리겠지. 그치? 자, 이렇게 밑이, 이 앞에 문제는 밑이 삼이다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증가함수다 알 수 있었죠. 근데 얘는 몰라요. 그러니까 반드시 구분을 해놓고 풀어야 돼요. x가 일보다 크다면 증가함수라면 x제곱이 삼 엑스 플러스 사보다 클 것이다.
자, 이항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 자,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이 영보다 크다. 자, x는 사보다 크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데 x가 일보다 커야 되죠.
네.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 얘만 되는 거죠. 다음 두 번째. 자, x가 만약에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면 부등식 반대가 되겠죠. x제곱이 삼 엑스 플러스 사보다 작다가 되고 얘 풀면 당연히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어차피 근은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런데 결론 보세요. 자, 이 조건 하에 얘를 만족해야 돼. 이 조건 하에 얘를 만족해야 돼. 결국 얘와 얘의 항상 공통 범위가 답이야. 부등식은. 얘가 답이 아니에요. 이 조건 하에 얘를 만족해야 되니까 아, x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맞죠? 그러면 답은 얘하고 얘가 답이 아니고요. 얘하고, 즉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써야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 성립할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소값을 구해라. 학교 시험 삼 점 팔 점. 그냥 무난한 문제란 얘기입니다. 자, 해봅시다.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이십오의 x제곱, 와 이거 자 이십오의 x제곱은 오의 x제곱의 제곱일 거고, 자 얘는 플러스 사 곱하기 오의 x제곱일 거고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겠죠. 자, 이거 좀 어렵습니다. 자, 보세요. 자, 보나마나 오의 x제곱을 t로 치환합니다. 그러면 t도 영보다 크다 바뀌겠죠. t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근데 얘가 항상 영 이상. 자, 이렇게 풀면 판별식이 영 이하, 그냥 판별식으로 풀면 되거든. 제한 범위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문제는 제한 범위가 있어요. t가 영보다 클 때만 영 이상이면 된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식 전체는 그래프야. 포물선이야. 포물선이 항상 영 이상이어야 되는데 어디에서? 영 이상에서만. 그럼 선생님, 포물선이 만약에 이렇게 되면 됩니까? 되지. 영보다 크다에서는 영보다 위에 있지. 그럼 포물선이 뭐 이렇게 해도 됩니까? 이것도 되지. 영보다 크다에서는 항상 위에 있지. 그치? 자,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고 두 점에서 만나니까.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거고 안 만나고. 그러니까 판별식을 풀 수 없단 말이야. 제한 범위가 영보다 크다에서는 다 영보다 이상에 있으니까. 판별식을 못 풀어. 그쵸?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 보세요. 요거 여러분이 뭘로 푸냐. 자, 요거는 딱 개념 잡고 쓰면 돼요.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은 이건 꼭 지수로뿐만이 아니라 딱 두 가지 패턴인데 두 가지 패턴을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돼요. 첫 번째, 제한 범위. 자, 제한 범위가 없으면 제한 범위가 이건 나중에 미적분에서도 다 써먹는 거야. 모든 부등식의 공통이야. 제한 범위가 없으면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판별식을 뭐 영보다 작다라든가 영 이상이라든가 이하라든가 이런 거 쓰면 돼요. 그러니까 판별식을 사용하는 거야. 그래프를 그리고 판별식을 사용한다. 그런데 제한 범위가 있으면 얘처럼 판별식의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얘는 뭘 푼다? 최대, 최소로 푼다. 뭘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고. 그러니까 그래프는 공통이야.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은 일단은 그래프를 그립니다. 제한 범위가 없으면 판별식으로 푼다. 제한 범위가 있으면 최대 최소로 푼다. 알겠죠? 그치? 자, 이거 지우지 않기 위해서 여기다 다시 그럼 계속 써볼게요. 자, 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최준용 고치죠. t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t가 영보다 크다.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오. 자, 포물선인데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오야. 근데 제한 범위가 영보다 크다야. 영. 이게 뭐 영이라고 하면 영보다 크다니까 요만큼이야. 맞죠? 자, 근데 이 그래프가 항상 영 이상이어야 되는데 그럼 뭘로 풀어? 최대 최소. 최소값이 뭐이면 돼? 영 이상이면 되겠죠. 맞죠? 최소값이 될 수 있는 게 x가 영일 때지. 영 콤마잖아 여기. 영 이상이니까 t가 영일 때. 자, 그래서 최소값은 t equal 영일 때야. 제한 범위가 t가 영보다 클 때는 다 올라가는 그래프니까 얘가 최소니까. 그죠? 그래서 t에다 영을 대입합니다. t에다 영 대입하면 몇입니까? 영, 영, a 마이너스 일이죠. 맞아요?
네.
a 마이너스 일이 영 이상이면 된다. a는 일 이상이면 된다. 여기서 마지막 고민해봐야 되는 거. 등호가 붙어야 됩니까? 안 붙어야 됩니까? 근데 애초에 문제가 등호가 있죠.
네.
근데 t는 영보다 크다죠.
네.
그럼 t equal 영일 때 영이어도 상관은 없죠.
네.
즉, 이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면 영, 영을 정확히 지나가도 영보다 크다 해서는 항상 위에 있는 게 맞잖아. 그러니까 상관없죠. 맞죠? 그래서 t가 영일 때 등호가 붙어도 된단 말이에요. 어차피 나는 t가 영보다 조금이라도 큰 걸 대입하니까 그래프는 항상 영 이상 위에 있겠죠. 상관없어요. 그래서 얘가 등호가 없더라도 영 이상이라고 해도 된다는 거예요. 자, 자연수 a의 최소값은 일이죠. 끝.
자, 풀어보세요. 특히 이 노란색은 꼭 머릿속에 집어넣고. 자, 두 문제 안 보고 한번 해보세요. 안 보고 해보세요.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면 조금 더 고민해서. 기억이 날 듯 말 듯 한다고 쉽게 포기하거나 후딱 칠판 보지 말고 고민 고민 해보세요. 지연이 했어요? 자, 한 사람은 그 밑에 문제도 한번 시도해봐요. 구십사, 구십육 번.
자, 구십사 번은 뻔하죠. 삼분의 일의 x제곱을 t로 치환해서 풀면 되겠죠. 자, 구십사, 구십육 번도 시도해봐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스스로 푼 다음에 내 칠판에다 풀 테니까 맞춰보세요. 자기가 맞게 풀었는지. 자, 요 두 문제가 오늘의 마지막 문제.
혹시 하지 마. 그래가 내 그래도 하지. 어, 그래도 하자.
자, 마지막 답을 끝까지 정확하게 구해보세요. 쉽지 않습니다.
그레이트 와이어. 하나 더. 알아? 그레이트 샤도우. 나 그레이트 샤도우. 일단 이런 거 가져. 오케이. 나 그레이트 샤도우. 응, 내가 그레이트 샤도우. 아니. 아, 그레이트가 있네. 샤도우. 아, 그레이트가 그레이트 샤도우가 있네.
자, 마지막, 자, 이렇게 부등식을 t값으로 범위 구하고 부등식까지 구했어. 마지막 답이 문제입니다. 답이 생각이 안 나면 그래프를 유추하세요. 그, 그래프 유추하세요. 자, x가 몇이든 간에 삼분의 일의 x제곱은 내려가는 그래프야. 그치? 근데 이 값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보다 밑에 없지. 불가능하지. 애초에 얘는 영보다 크단 말이야. 영보다 큰 애가 마이너스보다 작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얘 어떻게 풉니까? 여기 마이너스인데 어떻게 풉니까가 아니고 생각이 안 나면 모르겠으면 그래프를 유추하는 거야. 아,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구를 일보다 작은 그래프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해가 없다예요. 자, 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제곱인데 얘가 구보다 크대요. 그럼 잘 보세요. 자, 마이너스, 자, 삼분의 일의 x제곱인데 x가 마이너스 이일 때가 구란 말이에요. 그치? 근데 그래프에서 구보다 크다니까 요 범위가 되겠지. 그치? 구보다 크다니까 이 범위겠지. 그럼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아니고 반대가 되죠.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돼야죠. 왜? 그림에서 이렇게 되잖아. 감사함수니까. 부등식 반대가 돼야 돼. 답을 쓸 때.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지 그래프가 구보다 큰 게 되지. 그죠? 조그맣지만 보이죠? 자, 다음 얘는, 아, 얘는 그냥 너무 쉽죠. 그냥 식을 만들면 되죠. 얘 기울기, 자, x는 그냥 이, y는 그냥 일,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엑스. 끝. 다음 gx 영하고 삼. 그래서 y는 x, x 마이너스 삼, a. 자, 이 일 대입합니다. 이 일 대입하면 a가 이, 이, 몇이냐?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럼 gx 구했죠. gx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자, fx, gx 식 구하는 건 금방이고 그 다음 그냥 대입하면 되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얘 부등식 풀면 자, 삼분의 일에 이 에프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삼분의 일에 지엑스보다 크다가 되지. 근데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부등식은 반대가 되죠. 그래서 이 곱하기 에프엑스가 반대로 지엑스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자, 에프엑스는 얘입니다. 이분의 일 x가 에프엑스요. 대입하니까 x죠. 지엑스는 얘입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자, 이 곱하고 전부 전개해서 이항해 봅시다. 그럼 헷갈리니까 한 번만 더 씁시다. 이 곱하니까 이 엑스, 예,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이렇게 되겠죠. 전부 이항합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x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묶으니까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자, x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끝. 자, 고생했고요. 자, 여러분. 자, 교재는 선생님이 풀어준 것들만 복습하면 돼요. 또는 하, 자, 나머지 뭐 안 풀릴 겁니다. 하이매스는 좀 공부하는 방법은 뻔해요. 자, 여러분 이제 다음 주까지 천천히 공부하는데 로그 함수 빼고 상용 로그 했죠? 그 다음에 지수함수 로그 함수에서 지수함수 그래프 냈습니다. 로그 함수는 하지 말고요. 오늘 지수함수에 활용했죠? 그치? 지수함수에 활용했잖아. 지수함수의 활용만 공부해보세요. 앞에 밀린 거 한꺼번에 다 하지 못합니다. 지수함수의 활용 요 오 단원 있죠? 지수함수의 활용 오 단원. 요 단원만 앞에 계산 문제는 다 합니다. 단순 계산 문제는 다 합니다. 그리고 요 필수 유형은 두 개씩만, 두 개씩만 이렇게 했죠.
몇 쪽부터 몇 쪽까지?
그러면 뻔하지. 이게. 자, 칠십일 페이지부터 문장 제한하지 말고 칠십구까지. 칠십일부터 칠십구까지. 지금 방정식, 부등식, 뭐 최소 이거 풀면 어차피 지수함수는 완벽하게 다 끝나는 거예요. 이 안에 그래프나 계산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자, 끊어줄래요?